반갑습니다. 밀양 가인부동산 밀양 땅이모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산내면이 전망 좋은 주말주택 소개입니다. 밀양 IC 15분, 언양 10여 분, 울산 40여 분 거리에 있어 울산에서의 접근성이 좋은 주택입니다. 주택의 텃밭입니다. 텃밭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기에 충분한 면적입니다. 유실수도 심어놓으셨네요. 주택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데크가 넓고 튼튼하게 설치되어 있네요. 그늘막 아래 풍경 감상하면서 차 한잔하거나 삼겹살 파티하기 좋겠네요. 외부 창고입니다. 선반을 설치하여 넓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겠네요. 마을 끝자락에 올라앉아 있어 막힌 곳 없이 탁 트여 있습니다. 가지산과 얼음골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져 있는 풍경과 전망이 가슴을 탁 트이게 하는 주택입니다. 주택 앞 텃밭입니다. 텃밭으로 사용하시거나 잔디를 깔면 예쁜 정원이 되겠네요. 대지의 면적은 433제곱미터 131평이며 건평은 49.9제곱미터 15평으로 2019년 지어진 경량 철골조의 주택입니다. 주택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내부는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고 정갈하게 관리되어 있네요. 거실이 넓은 편이고 거실에서 바라보는 전망도 아주 좋아요. 주택의 내부 구조는 1층에 방 하나, 거실과 욕실이 있으며 2층에 다락방이 있습니다. 1층 방입니다. 크기는 중간 정도입니다. 욕실입니다. 깔끔하네요. 내부 집기는 TV는 선물 받으신 거라서 TV를 제외하고 모두 주신다네요. 2층 다락방입니다. 다락방 치고는 꽤 넓네요. 작은 창고도 있고요. 창밖으로 펼쳐지는 풍경도 예쁘네요. 상시 거주보다는 얼음골과 가지산이 있어 주말 주택으로 추천드리는 주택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